안녕하세요. 오늘은 출근을 했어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출근을 했습니다. 어? 아. 네, 비밀번호가 틀리대. 아. 또 오늘 화장을 조금 했는데. 헉! 다 지웠어. 다 지웠어. 마스크 쓰고 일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지만. 꿔바로우예요, 꿔바로우. 영상 찍고 있어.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피자를 먹어볼게요. 이거 치즈는 듬뿍 듬뿍. 다 내 거야. 이것도 뿌리고.
야, 살살 뿌려. 왜 그래? 다 뿌려가지고 그게 다 퍼지기만. 음, 게임들만 보지 말고 빨리 밥 먹어.
잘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보베니예요. 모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merry. 아빠가 빠져서 서운해요.
아빠가 안 들어왔어요. 자, 여러분 짠할까요?
그러죠.
자, Merry Christmas를 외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보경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부르세요, 소원. 꺼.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자허블이에요. 요즘 꽂혔습니다.
페인팅 빨리 사자.
<laughs> 계속 피포페인팅을 사세요, 여러분.
아니, 시간이 이제 나만 되잖아.
잠을 자야 돼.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그릴 거고요. 이게 물이랑 딴 붓을 챙겨왔습니다. 이건 붓은 여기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 오늘은 조금 처음이니까 조금만 칠해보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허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홍차를 우려냈어요. 홍차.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요즘 떠오르고 있는 자허블 만들기.
어제 얼려놓은 얼음을.
엥? 자몽청을 좀만 더 넣어보자. 자허블 만들기 성공. 이거 왜 찌글찌글 해줬냐고.
반포, 반포, 저기 뭐지? 기포가 어떻게 잘못됐나?
이거 너무 다르잖아. 너무 애...
아까도 두 개 있었어. 그래서 나 하나 먹었어, 내가.
그래? 그렇대요. 보경주 고객님 이렇게 불러준단 말이야.
먼저? 그거 다 죽지 않냐?
<laughs> 아니 왜 다 사람들마다 다르지. 그 나는 보경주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오빠를 시켰잖아.
이것도, 이거 스티커 있어, 이것도?
오빠를 시켰으니까 <laughs> 사람들이 보경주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너무 민망했을 것 같은 거야. <laughs> 너무 웃기지 않나?
뭐, 언니는 먹어봐.
앉아도 되지?
다 먹었어. 그냥 갖고 와라고 해, 다시.
아니야, 진짜. 저희 오늘 보쌈이랑 족발 시켰습니다.
됐어?
국수랑. 또 범 내려온다, 그지?
또 봐. 야, 좀 올려라. 얘 지금 찍고 있어, 여보. 내 얼굴을 찍으면 어떡해. 범 내려온다.
이거 알지? 이거. 뭐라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 나, 잠깐만, 나 눈 다 들어갔어. 어떡해? 누구야?
이거 그거 같아. 크림치즈.
누구야? 누가 이거 만들고 갔어?
아, 힘들어.
왜 이렇게 동심, 동심.
이거 어제 어제 내가 뭔데? 아!
너무 귀여워.
우리 집에 언제 가?
아니, 우리 집에 언제 가냐고.